여러분 안녕하세요. 지금 이제 이거 보시다가 영상 보시다가 끊어주면 구독 누르시고 긴 영상으로 보시는데, 이제 대운이 들어올 때 징조들을 이때잖아요. 근데 어떤 분이 말씀하시는데, 음, 사람한테 배신을 당하는 걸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죠. 내가 잘 돼 있을 때 배신 당하는 것보다 힘들 때 배신 당하는 거, 그게 더 나은 거래요. 그러면서 이혼하는 것도 두려워하지 말래요. 그것도 대운이 들어오는 증거 중에 하나라는 거죠. 왜냐하면 인간관계가 정리가 되기 때문에 그 이혼 안 하려고 발버둥 치고 발버둥 치고 막 그러는 것보다는 안 좋은 인연은 끊어내고 새로운 인연을 받아들이고 그렇게 가는 게 좋다고 말씀을 하시네요. 그러니까는 인연이 이렇게 끊어졌다고 서글퍼하지 마시고 그냥 아 이게 시절 인연이 이렇고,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. 저도 어, 어르신들보다는 나이는 어리지만 그래도 나이가 좀 있는데, 어, 농담처럼 맨날 산전수전 공중전 다 겪었다고 얘기를 하, 하거든요. 근데 어, 또 까먹었네 말을 하다가. 어, 자기간에 인생에는 각본이 있는 것 같아요. 네가 십 대 응아하고 태어나서 이때는 이렇게 살고, 초반, 중반에는 어떤 인생을 살고, 말년에는 어떤 인생을 살게 되고, 그게 다 정해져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제비뽑기를 할 때도 재미삼아 옛날에 저희가 제비뽑기를 했단 말이에요. 제, 할 때도 어, 어, 아빠 오빠 벌써 빨리 돈 쓰고 싶은데 막 이러다가 꼴찌가 되거나 막 끝자리예요. 아, 신경질 나. 좀 앞자리 됐으면 좋았는데 이러, 이랬잖아요. 근데 때마침 그때 돈 쓸 일이 생겨요. 그래서 아, 인생에 극본이 있구나. 그래서 이렇게 인생을 살아보신 어르신들 말이 뭐, 뭐, 문지방 밟지 마라, 뭐 하지 마라, 뭐 하지 마라. 어른들, 이렇게 성공하신 어른들 말씀 듣는 거 나쁜 거 아닌 것 같고요. 여러분들, 음, 인생에는 저는 각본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운칠기삼을 믿어요, 저는. 왜냐하면 노력은 항상 기본으로 깔려 있어야 돼요. 근데 이쁜 미스코리아 대회를 봐, 보세요, 여러분. 어, 경기대회 서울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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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, 다 이뻐. 근데 미스코리아 지는 한 명이야. 그 사람들은 노력 안 하겠어요? 피나는? 훈련과 미모 가꾸고 운동하고 다 칭찬받고 일 등 할 거라고 했는데 미스코리아는 한 명.
내신 일 등급이라서 서울대 가는 거 정해져 있어요. 하버드 가는 사람 정해져 있어요. 서울대 나와서도 잘 사는 사, 저기 좋은 대학, 저기 돈 많이 버는 사람 정해져 있고, 그 운칠기삼이라고 저는 믿어요. 그러니까 노력은 항상 해야 되지만 연예인들도 뭐 누구라고 말은 안 하지만 드라마 한 편으로 탑스타 자리를 지금 몇십 년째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수많은 오디션을 겪고 노력을 하고 해도 해도 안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. 그러니까 박진영 씨도 그랬거든요. 운칠기삼이라고. 자기는 운이 좋은 편이었다고. 자기보다 훨씬 훌륭한 아티스트들이 많지만 운칠기삼을 믿는다고 말하더라고요. 그러니까는 여러분들 어, 노력은 반드시 하셔야 되고요. 어, 또 노력을 하게 되는 계기가 오는 것 같아요. 저같이 몸 빌빌빌빌 거리다가 지금 이렇게 새벽에 나와서 이게 중얼중얼 떠들고 있잖아요. 이게 또 운이 바뀌려고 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운칠기삼 아니라고 저 아는 분은 삼삼사래요. 그 말도 맞을 수도 있어요. 근데 음, 어떨 때는 운전을 하고 가다 보면 신호가 계속 파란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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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떨 때는 빨간불, 빨간불, 빨간불 이런, 이런 날이 있잖아요. 그런 것처럼 노력은 항상 있어야 되고 기본이 탄탄해야 되고, 그래도 그중에 왜 올림픽에서도 금메달, 동메달, 은메달 있는 것처럼 다 열심히 하죠. 하지만 정해져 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니까 그래도 열심히 살면은 동메달은 따지 않을까 싶습니다, 여러분. 그냥 새벽에 나와서 지금 할 게 없어서 이렇게 말해봤네요. 좋은 하루 되시고요. 날 쌀쌀하니까 옷 따뜻하게 입고 나오세요. 감사합니다.